네, 2026년 병오년 운세를 미리 알아보겠습니다. 2026년 2월 입춘부터 병오년이 시작이 됩니다. 경금, 신금일간 병오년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십성으로 경금일간에게는 병화가 편관이 되고 오화는 경금에게 정관이 되죠. 신금일간에게 병화는 정관이 되고 오화는 신금에게 편관이 되죠. 경금은 큰 새 큰 바위죠. 신금은 작은 새 보석으로 비유를 하죠. 병오년에는 병화의 뿌리가 같이 들어와서 불기운이 강하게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경금, 신금일간에게는 불기운이 간성이 강하게 들어오는 운기죠. 간성은 규율, 규칙이나 법 관련이 있어 관재수나 소송 관련 일, 간직운이나 승진운, 직업운이나 합격운 등을 나타냅니다. 사주 천간에 신금이나 임수, 계수, 그리고 지지에 자수나 축토, 진토나 신금, 유금이나 해수가 많은 사주는 물기운이 강해져서 취업이 잘 되고 직업운, 간직운이나 성진운, 합격운이 유리합니다. 그러나 사주에 나무나 불기운이 많아서 또 조열한 흙, 미토나 술토가 많으면 사주가 조열해지거나 불기운이 강해져서 이 쇠기운이 녹을 수 있어 관재수나 시비구슬 이런 게 발생할 수 있어 규율이나 규칙, 법을 잘 지켜야 합니다. 건강관리에도 신경을 써야 되는 시기입니다.
중요한 점은 사주 형국에 따라서 유리할 수도 있고 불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연애운은 여자의 경우는 남자가 많이 따르고 이성에게 인기가 많아지고 이성과 만날 기회가 많습니다. 그러나 물기운, 수기운이 부족하면 연애운이 불리하고 나쁜 남자를 조심해야 되는 운기입니다. 특히 신금일간은 이 병신합으로 이성 배우자와 인연이 강하게 들어와서 미혼자라면 합으로 인해서 결혼운이 강하게 들어왔습니다. 또 사주원국에 신금이 있으면 병신합수가 되면 여자는 자식운, 임신운도 들어왔습니다. 남자의 경우도 자식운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공부하는 학생은 책임감이 강해져서 학문성이 좋아집니다. 또 지지에 자수가 있으면 자오충이 발생을 하면 환경의 변화, 변동, 이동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일지나 월지에 자수가 있으면 이사나 부동산 관련 일, 또 직업의 변동이나 부서 이동이나 이성 배우자 관련 변화, 이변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사주원국 지지에 미토가 있으면 오미합화가 이루어진다면 불기운이 강해집니다. 이런 경우는 사주가 습하거나 물이 많으면 재물운이 상승하고 하는 일이 긍정적으로 잘 풀립니다. 그러나 사주가 조열하고 불기운이 강한 사주인 경우는 사주 형국에 따라서 불리하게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사주 원국에 오화가 있으면 오호 자형살이 작용하는 경우는 이 오화가 사주 형국에서 부정적으로 나타나는 경우에 관재나 시비구슬, 그리고 질병이나 수술, 손재수 등의 주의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그러나 긍정적으로 나타나면 센 직업군의 발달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의료계통이나 기능인, 또 군 검경이나 교육계통 이런 계통의 발달이 좋은 운기입니다. 그리고 사주에 축토가 있으며 축오, 원진, 귀문관살이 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축토 오화가 일간에게 긍정적이면 예술적 재능이 발달이 좋고 예리하고 분석력이 좋아지는 시기로 촉이 발달하는 운기입니다. 그러나 이 축토 오화가 부정적으로 나타나면 신경이 예민해지고 불만이 많아져 원망하는 마음이 커집니다. 유연한 태도가 필요합니다. 또 이 축토 오화가 부정적이면 분리나 이별 등으로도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리고 사주원국에 인목이나 술토가 있으며 인오술, 화국, 삼합운이 되고 또 사주원국에 사나 미토가 있으며 사오미, 화국, 방화분이 됩니다. 이런 경우도 이 강한 합으로 인해서 환경의 변화, 변동, 이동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경금, 신금, 일간 운세를 간단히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